넌 아까 그 귀신?
귀신? 난 그런 천한 계급이 아니야. 난 이 세계 최고의 악마.
릴리스라고 했지?
그래, 맞다. 넌 이 남자를 좋아하지?
응, 결혼하고 싶어.
응, 뭐라고?
어머, 죽어.
키리코, 미안. 나도 모르게.
좋아하는 거 맞나? 어이, 나랑 계약할래?
무슨 계약?
너의 목숨 절반을 나에게 준다면 저 남자가 널 좋아하게 해주지. 아!
목숨의 절반? 이러네.
왜 자꾸 때리는 거야? 김리코, 죽어라.
일단 키리코를 병원에 옮겨야겠어. 뭐해? 업어서 병원에 데려가야지.
내가? 아니, 이게 뭐야? 내가 왜 이러고 있지? 김리코, 내가 꼭 죽일 거야.
다음 날.
김니코 괜찮아? 어제 이상한 걸 보고 갑자기 정신을 잃었어.
아, 그건.
나? 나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 세계 최고의 악마. 아!
별거 아니야. 혹시 저게 보여?
아니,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.
다행이다.
키리코, 나랑 사귀자.
그래.
야, 귀신아, 이건 반칙이잖아.
목숨의 절반을 준다면 저 남자를 아.
이 귀신을 어쩌지?